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입니다. 네, 오늘은 아무 그거 유튜버가 아닌 그냥 평범한 제
싫지.
친구인데요. 네, 오늘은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귤 있죠? 요거를 빨리 먹고 빨리 휘파람을 부는 사람이 이기는 건데요. 자신 있나?
모르겠다. <laughs>
<laughs> 네, 저는 이런 얘보다 더 큰 귤이거든요. 제가 아마 실패할 확률이 좀 높을 것 같네요.
똑같아요! <laughs>
아니거든. 네, 일단 자, 하나, 둘, 셋 하면 먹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아요!
하나, 둘, 셋. <laughs> 휘파람 못 분다. <laughs>
<laughs> 이겼습니다!
아, 제가 평소에 휘파람을
아, 진짜 웃겨. <laughs> 먹는 건 얘가 빨리 했는데 휘파람을 못 불었었어. 아, 진짜 웃겨. 재대결? 영상 너무 짧으니까 재대결 콜.
아니, 싫어. 내가 왜?
아, 진짜 웃겨.
아, 내가 왜 휘파람을 못 불어.
<laughs>
차라리 이렇게 끝나면은 그냥 무서운 이야기 한 판 할래?
콜.
니 먼저 해.
저는 무서운 얘기 못해요.
<laughs> 야, 진짜 그게 뭐냐고.
<laughs> 아, 그럼 저희가 사이코패스 테스트를 하나 내드릴게요.
그러면 아니, 그럼, 아니, 내가 무서운 이야기 해야 돼. 이걸 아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저희 언니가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고인데, 정말 유치하게 그걸 믿으라고 하더라고요. 그거, 삐에로 인형이라는 이야기인데,
들었는데.
니한테는 많이 들려줬다, 이가. 네, 삐에로 인형이라는 이야기인데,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모르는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네, 어느 지금 같은 날에 어떤 남자아이가 원래 한때 그런 장난감 같은 거 좋아하는 그런 때였잖아요. 근데 장난감 레고 막 이런 거를 하나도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인형 같은 데 집착을 하는 그런 남자였어요.
응? 아니, 인형 같은 데도 집착을 안 하고 그냥 아무 데도 집착을 안 하는 그런 남자애였는데 엄마가 너무 걱정이 돼서 그 남자아이한테 인형 가게를 갔어요. 근데 그 남자아이가 아무것도 마음에 드는 인형이 없다고 말하려고 나오는데 그 남자아이가 삐에로 인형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마음에 든다고 엄마 보고 사달라고 해서 엄마는 당연히 사줬겠죠. 근데 그 인형 파는 아저씨가 그거 자기네 인형 가게에서 파는 게 아니라고 해갖고 그냥 이 삐에로 인형이랑 사람 한 명이랑 그냥 같이 놔두지 말고 다 같이 있으라고 그렇게 경고를 했어요. 근데 어느 날에 그 아이 아빠가 교통사고를 당한 거예요. 근데 아이 엄마가 그 아빠를 찾으려고 그거 병원에 혼자 달려갔는데, 근데 집에는 삐에로 인형이랑 아이 혼자만 있잖아요. 그래서 문득 그 엄마가 그 아저씨 말이 떠올라서 다시 집으로 갔는데 아이는 죽어있고 삐에로 인형이 칼을 들고 있었다는 그런 무서운 이야기인데요.
이거 들었던 분들은 별로 소름 안 끼칠 수도 있는데 저는 엄청 오래전에 들었던 거고 그래서 지금 다시 들으니까 되게 지금 진짜 소름 돋았거든요. <laughs> 이거 진짜 무서운 얘기 정말 못 들으시는 분들은 정말 듣지 마세요. 진짜 듣지 마세요.
사실 이거는 무서운 이야기보다는 뭐 삐에로 인형의 영혼, 살인자 영혼? 그런 게 휘어갖고 그냥 죽인 것 같은데 나는.
이걸 들어보셨을 분들도 있는데
아, 덥다, 더워.
아마 웹툰에서 보셨을 분들은 싹 다 보셨을 것 같은데
지금은 잘 모르지.
잘 모르겠어.
지금은 잘 모르지. 네.
얘가 좀 이상해요.
네, 어쨌든 다이아몬드와 제 친구와 아니, 자, 같이 하는 그런 먹방과 무서운 이야기를 함께하는 그냥 먹무?
실친이었습니다.
응? 네, 먹무였습니다.
나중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